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의류, 부동산 리츠업 운영 LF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3%로 높은 수준입니다. 매출액의 성장률은 3.5%, 비용의 증가율은 3%입니다. 매출의 성장이 크진 않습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6.4%, 당기순이익률은 4.8%로 낮은 수준입니다. 이익은 장기적으로 정체된 모습입니다. 특히 2023년도 이익은 급격히 감소하였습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18%로 낮은 수준입니다. 의류와 리츠 사업을 운영하고 있지만 이와 관련된 생산설비보단 건물이나 토지, 무형자산 등을 취득하면서 자본적 지출 비율은 높게 계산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자본적 지출 비율은 무형자산 취득에까지 포함하였습니다. 23년 기준 부채 비율은 59%로 보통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181%로 다소 낮습니다. 자산은 유무형자산, 현금성 자산의 비중이 크고 부채는 기타 금융부채가 많은 편입니다. 재무 구조 자체는 좋은 편으로 보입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8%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당기순이익 대비 18% 정도를 주주환원하고 있다는 뜻이며 주로 배당을 통해 주주환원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은 없습니다. 이상 LF였습니다.